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드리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연한 교통사고로 내 차가 대파된 경우 보험 처리가 어떻게 되는가 걱정을 많이 하게 되고, 궁금한 사항을 SNS 미디어 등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기도 하고 지인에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정확한 정보는 현직에서 일하는 전문인들이 있으므로 정보를 얻기 위해 많은 노력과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남의 지식을 복사하여 과거의 사항을 현재의 사항인 것처럼 게시한 경우 게시물을 보는 사람은 착오를 범할 수 있습니다. 최종 결정은 신중하여야 합니다. 차량 대파 사고를 당한 후 전손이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무슨 의미인지 간단하게 요약하여 알아봅니다. 전손이란 사고로 차량이 손상되어 가액 또는 시세 전부를 보상받는 경우로 전부손해라고도 합니다. 즉 자차의 경우 차량가액을, 대물의 경우 중고차 시세를, 차량대금 전부를 보상받는 경우입니다. 전손의 종류는 보험약관상 두 가지입니다. 첫째, 추정전손, 경제적 전손이라고도 합니다. 수리비 예상액이 자차 처리의 경우 차량가액을, 대물의 경우 중고차 시세를 현저히 초과할 때입니다. 둘째, 절대전손, 대파사고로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 화재로 전소된 경우입니다. 예외적인 전손이 있습니다. 임의전손입니다. 자동차 보험약관에는 없으며 보상 실무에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보험사가 합의를 위해 미수선처리 및 분손 매각을 하는 경우로 정상적인 전손의 개념은 아닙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 첫째, 본인 의사 표시에 의하는 경우, 대파사고를 당하였으나 수리비가 자차 가액 또는 대물 시세를 초과하지 않은 경우에, 즉 전손처리 보상은 어렵지만 수리하여 타기는 싫을 때 가액 시세를 현금으로 보상을 원할 때 발생합니다. 둘째, 보험사에서 제한하는 경우 대파차를 수리하는 것보다 수리비로 예상되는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사고차는 분손 매각을 하게 되면 보험사는 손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실무에서 발생합니다. 전손이 아닌 전손의 탈을 쓴 임의전손, 확대전손의 경우 잔존물은 무조건 보험사의 권리가 아니며 전부를 물어주었다고는 하나 속을 들여다보면 미수선 처리로 분손인데 진짜 전손인 것처럼 잔존물 대위권을 소비자의 동의 없이 행사하는 것은 적법한 행위가 아닙니다. 사고차 잔존물은 나의 권리이자 나의 재산입니다. 여기서 잔존물 대위권은 무슨 뜻일까?
보험업법에는 잔존물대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고 자동차가 자차인 경우 차량가액, 대물인 경우 시세를 전부 배상한 보험자는 잔존물에 대한 권리를 대위 취득하게 되는 것을 잔존물 대위권이라고 합니다. 민법에는 제399조 손해배상자의 대위, 상법에는 제681조 보험목적물에 관한 보험대위가 있습니다. 이러한 법이 왜 존재할까요? 손해보험에는 부당이득금지의 원칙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사고 피해자가 차량 대금 전부를 보상받고 잔존물을 처리한다면 부당이득을 취한다는 취지라고 합니다. 부당이득금지는 고의사고, 보험범죄 유발의 가능성과 보험자의 위험부담이 높게 되어 손해보험의 근간을 흔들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상한도액 평가의 문제점과 모순이 많이 있습니다. 사건 사례입니다. 자차 처리 시 가액보다 시세가 높을 경우, 자차 전손 처리 시 차량 가액을 기준으로 대물 배상 시 보험사의 일방적인 시세평가로 부당이득을 논하는 경우 분쟁의 소지가 많습니다. 차량가액 3천만원, 중고 시세 3,500만원, 견적금액 2,800만원, 이런 경우 두 가지 형태를 보면, 전손 처리의 경우 나는 자차 전손 처리를 받을 경우 3천만원을 받으면 나는 끝입니다. 시세가 500만원 많은데 손해를 고스란히 감수해야만 보상이 되는가? 대물 임의전손의 경우 보험사에서 제시한 시세평가액은 내가 생각하는 시장의 시세, 즉 동일 차종을 구매하려면 들어가는 돈이 이만큼인데 그 돈으로 구매를 할 수 없을 때 보험사와 계속 다투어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보험사는 잔존물의 경제적 가치가 높아 사고차를 매각하여 손해를 줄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 보험사는 분손 매각인데 전손 매각인 것처럼 잔존물 대위권 행사는 적법한 행위가 아니며, 부당이득을 논할 때 나의 손해가 어디까지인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소비자의 재산권을 무시하는 경우 분쟁이 발생합니다. 상담을 주시면 해답을 찾아 해결을 하여 드릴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건은 case by case입니다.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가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전문인의 상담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시세가 자차 가액보다 높은 경우는 시장의 상황입니다. 현재 반도체의 보급이 원활하지 않아 신차 출고가 지연되면서 인기 차량으로 새 차 같은 중고차는 신차 출고 가격보다 중고 판매 가격이 높은 이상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SNS, 미디어 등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 100% 믿고 포기하시거나 쉽게 결정하시면 큰 낭패를 보실 수도 있으며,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누구도 구제하여 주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나의 권리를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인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상담을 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